욕망의크립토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엑스알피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최근 이슈까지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어, 핵심적인 내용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어, 기회를 잡으시겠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실 가장 시가총액이 제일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관련 어, 잠깐의 이제 차트 해석해드리고 그 다음에 엑스알피 방향성에 대해서 어, 월봉, 주봉, 일봉, 그리고 네 시간봉 이렇게 차트 해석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될 어, 핵심 내용, 이 브리핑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우리 시청자분들 꼭 보시라고 영상을 좀 제작했으니까요. 어, 구독, 좋아요, 네, 한 번씩은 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럼 좀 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 이제 월봉 차트예요. 월봉 차트고, 우리가 가장 추세가 상승세가 이어질 때는 사실 여러분들이 뭐 단기 매매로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단기 매매보다는 추세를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볼린밴드 상한선 빨간색 선을 돌려놨을 때 강력한 상승이 보이고요. 그리고 지지받더라도 볼린저 상한선, 상한선을 깨면은 하락 추세로 전개가 됩니다. 자, 그럼 지금 흐름 봤을 때 제가 최근에도 강조드렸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상한선을 지켜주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지금 월봉상 이, 이 개월 이상 이렇게 꼬리가 좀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고점에서 어느 정도 차익 물량이 좀 나오면서 쉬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최근에 일각에서는 구월 달에 비트코인의 고점을 찍고 좀 조정을 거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증시가 고점일 때, 에스앤피 오백이 고점일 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사실상의 일 개월의 조정을 거칠 것이고 삼 개월 차부터 일 년까지는 우상향 추세를 만들 수 있다고 제가 그 근거 자료를 어, 어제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 앞으로 구월달, 팔월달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은 지금 이런 조정을 거치고 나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의 큰 상승세가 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오히려 상승세가 길게 가려면 건전한 조정이 필요하다는 거고, 만일 급작스럽게 이 비트코인이 구십이 케이까지 급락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에게 정말 최저점 대박 찬스가 올해 하반기에 한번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제 주봉 차트고요. 자, 비트코인 마찬가지로 여기를 돌려놨을 때, 그리고 여기 깨면서 하락, 그래서 버텨주죠. 노란색 구간 저항 맞고 여기를 버텨주지 못하면 밀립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런 저항 구간을 계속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 주봉 차트상 보사 보시게 되면은 여기를 계속 돌려놓지 못해요. 그러면 저는 어, 이 정도까지 조정을 거쳤다가 다시 올라가면은 어, 잭팟이 터지지 않을까. 그래서 비트코인상으로 봤을 때 이제 흐름이 이제 좀 쉬어가는 흐름으로 좀 전개가 되고 있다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엑스알피가 다시 한번 지금 이 날봉상에서 중요 지지 구간에서 그래서 이 라인을 계속 버텨주죠. 버텨주는데, 근데 지금 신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전 가격을 그냥 오픈합니다. 삼천이백 원 요 라인으로 한번 오게 되면은 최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뭐 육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신규 매수하고 싶은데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전 가격을 딱 알려드리는 거예요. 전 자신 있으니까 가격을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이 엑스알피 제가 만든 트레이딩 차트 세팅상 여기 오면은 또 대박 찬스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급하게 필요성은 없는데, 근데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리는 건 뭐겠습니까? 엑스알피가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이런 고점에서 윗꼬리가 물리고 나서 계속 조정을 거치다가 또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윗꼬리가 거쳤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강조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 상승폭보다 이 절반의 거래량으로도 탄력을 만들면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세력 고래들이 요 구간에서 뭐 했다? 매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윗꼬리에 물린 투자자들의 물량을 흡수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건 세 달봉입니다. 세 달봉. 세 달봉을 봤을 때 더 명확하게 보이죠. 그죠? 윗꼬리로 위아래로 흔들면서 결국에는 지금 어, 윗꼬리 어, 영망치형 캔들로 가면서 다시 한번의 상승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물량 소화 과정이라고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 엑스알피가 다시 한번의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천 원까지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엑스알피를 지금 팔게 되면은 최저점 손절이 될 가능성도 있다. 다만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조정을 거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단기적인 투매가 한번 나오게 되면 그때가 찬스라는 거예요. 찬스. 그 찬스가 팔월, 구월쯤에 한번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상당히 집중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고, 제 영상을 끝까지 계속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이 주봉 차트 그리고 이 일봉 차트 같이 보겠지만은 결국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뭐였습니까? 지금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으로 가고 있는 길목인 거고, 지금 밑꼬리로 계속 잡으면서 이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 대량 거래량이 아직 나오지도 않은 모습인데도 주가를 저점에서 계속 버텨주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의미 있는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이런 구간에서 매집한 다음에 개인도 떨구고 다시 한번의 대폭등 시세가 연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정말 이 단기 매매를 하기보다는 엑스알피로 정말 크게 먹을 생각을 하고 준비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국엔 지금까지 느껴보신 게 뭐겠습니까? 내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으려고 샀고 계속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못 먹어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반토막, 그죠? 보통은 반토막도 아닌데 계속 반토막이 나가지고 손절 치니까 갑자기 급등, 그래서 고점 매수했는데 또 고점 물리고, 결국엔 여러분들이 제가 핵심적으로 말씀드릴 거 내리, 낼 건데 결국에는 우리의 본질을 잊지 마셔야 돼요. 결국에는 아직까지도 제가 잠시 후에 데이터를 좀 설명드리겠지만 전 세계 부의 일 점 육 퍼센트가 전체 자산의 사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사실상 암호화폐는 아직까지 저소득층이나 그리고 중산층이 많은 매수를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결국은 제가 잠시 후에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상위 부자들은 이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 증식하기 위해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근데 나중 가서 이 유동성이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구월, 시월 이후부터는 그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옆집 순위, 옆집 영인에도 매수를 할 것이고, 그런 타이밍에 여러분이 들어가봤자 이미 고점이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 여러분 이런 조용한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나서 이런 펌핑 구간에서 어디까지 팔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이제 핵심 포인트는 우리가 일봉, 이 날봉에서 네 시간 봉에서 당일 당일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큰 틀에서 이 코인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결국엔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이 결국엔 매집이 됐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이고요. 매집이 된 이후에 소화, 소화를 하면서 다시 한번의 고점에서 개인 투자들에게 털기를 하는 그런 것이 결국엔 가장 큰 틀에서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엔 최근에 이렇게 고점 소화 물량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하락 신호가 아니라 고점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다시 뺏어온 이후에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주가 상승 탄력이 특히 코인에서 강력하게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결국에는 이렇게 대폭등이 나오는 코인에서 대규모 펌핑이 나오는 트리거는 결국에는 이 lockup 해제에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ockup 해제가 사실상의 이 고래들이 대규모로 물량을 정리할 수 있는 바로 명분으로 활용이 된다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표적으로 코인 시장에는 네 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장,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폐, 세 번째로는 소각, 네 번째로는 방금 말씀드린 lockup 해제가 있겠죠. 근데 특히 이 네 가지 이슈 중에서도 이 lockup 해제가 최대 천 퍼센트까지, 적게는 오백 퍼센트까지 움직이는 그런 성향들을 계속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선물로 그리고 단기 매매로 뭐 매매를 하셔도 상관없겠지만은 결국에는 우리가 어, 두 배, 세 배, 다섯 배 이상의 수익을 먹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좀 더 새로운 어, 특히 이 lockup 해제에 기반된 움직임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거래량과 오늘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린 건 이 명분이다. 그래서 고래들이 바닥에서 모아둔 물량을 털고 나오려면 반드시 이렇게 보이시는 강력한 거래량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명분이 있어야만 투자자들도 매수에 동참할 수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거듭 말씀드리는 건 이번 엑스알피 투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일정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차트 분석도 분명히 중요하겠지만은 일정이 빠지면 제대로 된 대응이 어렵습니다. 지금의 변동성은 단순 하락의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으로 가고 있는 이런 길목인데, 이 길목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매집을 분명히 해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직까지도 이 대응 자료, 지금 오른쪽 화면에 보이시는 이 대응 자료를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를 받아서 결과적으로 투자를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아직 받지 못했던 분들에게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자주 오는 건 아닙니다. 눌림 기회를 활용하지 못하고 손절하거나 본절에서 정리해버리면 나중에 여러분들 크게 후회할 수 있습니다. 한 해 수익을 결정지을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이 자주 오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번 눌림을 놓친다면 분명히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대응 자료, 이 대응 자료를 보이시는 번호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대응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본질적인 부분을 말씀드렸고, 그래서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항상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 타고 갔을 때 정말 시세 좋았다가 깨면서 조정을 거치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세 보였다가 깨면서 조정 거치고, 근데 지금 마찬가지죠. 최근 리플도 칠월 달에 상승하고 나서 이 상한선 깨면서 버텨주고 있는데 근데 계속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래서 예상하는 게 뭐냐면 이런 고점 만들고 계속 이렇게 만들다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어, 큰 틀에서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거래량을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이 거래량이 사실상 이렇게 어마무지한 거래를 터졌을 때 지금 어때요? 거래량이 거의 줄어 소멸되고 있잖아요. 소멸되고 있는데 어때요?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주가 저점은 높아지고 있어요. 네, 컨트롤이 되고 있는 차트에 해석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려올 때마다 내가 계속 엑스알피를 모을 것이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제 차트 세팅 보여드렸다시피 그런 핵심 타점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비중을 많이 사셔야 돼요. 많이 사서 이런 고점 징후에 좀 매도를 했다가 다시 여기서 물량을 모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사팔 사팔 하면서 최대한 물량을 많이 모으는 구간이 왔을 때 여러분들 기회를 제대로 잡아야 된다는 거고, 그런 관점과 그런 사이트, 그런 인사이트 같은 것들을 우리 욕망의 크립토 실력 좋잖아요. 우리 팀이 여러분들에게 댓글 더보기, 신청서 이 삼 초만 쓰시면 됩니다. 삼 초 안에 바로 문자 발송되니까요. 그러면 이 욕망의 크립토 팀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타이밍 좋은 구간에서 저와 함께 같이 공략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 이 네 시간 봉 보시면 더 정확하게 나오죠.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지만 이 돈이 들어온 자리, 이 돈이 들어온 자리에서 지금 계속 버텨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추후에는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가게 되면은 또 상승 파동 만들었다가 또 볼린저 밴드 깨지면 또 이렇게 내려가겠죠. 근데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마찬가지 이 기준봉, 이 돈이 들어온 이 기준봉 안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좀 내려오면서 어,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좀 분할로 더 비중을 많이 사서 어, 주가가 좀 올라갔을 때, 이 펌핑이 됐을 때 매도하는 전략, 그래서 분할 매도하고 또 다시 내려올 때 그런 타이밍들 좀 설명을 드린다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전에 얘기 드렸다시피 결국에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우리가 매도를 하더라도 가장 크게 걱정에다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과 전략들은 어, 댓글 더보기, 어, 문자, 어, 신청서 바로 어, 삼 초 안에 그냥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거 쓰시고 우리 욕망의 크립토 팀 실력 좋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육만 구독자가 될 정도로 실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우리가 하나하나씩 다 잡아드린다라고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겁먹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다시 한번의 상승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고, 최근 들어서 삼천 원 구백 원대 깨지니까 이제 개인들이 겁이 나가지고 매도를 하고 있죠. 삼 달러 수준을 깨니까 이제 개인들이 투매로 막 이끌면서 물량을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뺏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이제 고점 부분에 또 이제 개인들이 또 달라붙다가 또 빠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들다가 결국에는 이 구월달 이후 시월달, 십일월달에는 이제 더 이상 내가 매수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고점에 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타이밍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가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지금부터 딱 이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차트 세팅 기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대한 최저점에 코인을 사서 고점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하얀색 구름존 부근에서 buy 시그널이 나오고 베팅을 하면 상승이 나오는 상당히 승률이 좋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buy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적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드는 한마디로 저점 눌림목 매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차트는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빠르게 검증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보시다시피 열에 아홉은 올라가는 극강의 확률을 가진 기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특히 시총이 높은 코인이 저점 시그널 이후 반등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에이다 코인의 경우도 적게는 삼십사 퍼센트, 많게는 오십오 퍼센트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이 저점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수식은 사실 제가 완성시킨 지 불과 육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이걸 연구한 기간은 제 재테크 경력 십수년간의 노력의 성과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수식이 상당히 깁니다. 그 정도로 공을 들여서 이 어마어마한 수식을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듯이 작년 이벤트 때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저의 실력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계신다는 게 현재 화면만 보셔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제가 트레이딩뷰 차트 세팅 수식을 가지고 저점 매수 신호가 뜬 코인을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승률이 거짓말처럼 느껴지신다면 한 번씩 매수 신호를 받아보시고 진짜로 상승 흐름이 나오는지 검증만 해보셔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인 보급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하단에 저의 개인 번호 하나 오픈해 드렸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내셔서 저 또한 채널 성장이 될 수 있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손실만 거듭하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드려서 올해가 여러분들의 인생 최고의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자분에 한해서 참여하실 수 있는 자격을 드릴 겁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차트 세팅 자료집 피디에프 파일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제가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 놨고요. 여러분들이 받으셔가지고 글자 크기를 확대한 다음에 보이시는 차트 트레이딩뷰 여기 파일 에디터에 여러분들이 복사 붙여넣기를 넣으시면 지금 보이시는 저와 동일한 차트 세팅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어, 선착순 이백 분에게만 드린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자료집은 절대 타인에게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추후 각종 커뮤니티나 유튜브 등의 제 차트 세팅 노하우가 돌아다닐 경우에는 자료를 더 이상 드릴 수 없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참여라고 인증을 해주셔야 제가 아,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구나 라고 제가 인지를 할 수 있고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 세팅 피디에프 파일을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반드시 남겨주셔야 어, 여러분들이 번호 보내주신 이후에 제가 이 차트 세팅 자료집을 공유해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안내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신 분들은 정말 이 돈을 벌 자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좀 설명드릴 텐데, 지금 상위 일 퍼센트가 이제 암호화폐 자산을 얼마나 갖고 있을까 이거 생각해야 된다는 거고, 지금 이 상위 일 퍼센트 자산이 백만 달러 이상 되는 전 세계 인구 중에 극소수의 부유층, 한 전 세계 육십억 인구가 넘는데 한 육천오백만 명 정도 됩니다. 네, 별로 많지 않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전 세계 자본의 사십칠 점 팔 퍼센트가 전 세계 인구 일 점 이 퍼센트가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점 오 퍼센트가 무엇을 사고 있을까? 무엇을 모으고 있을 것인가? 결국엔 이게 가장 초점이 된다는 거고, 그렇게 모아서 이렇게 어, 빈곤층의 사람들이 어, 이제 나도 투자해야겠다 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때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지금 부유한 계층들은 암호화폐 보유와 자산화가 본격적으로 활발화가 되고 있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시작이 되고 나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전통적인 자산 집단들도 이제 이 비트코인을 믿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고, 비트코인을 믿기 시작했다면 이제 이런 집단화가 되겠죠. 근데 집단화가 되는 게 결국에는 시가총액 코인 최소한 삼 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코인들이 수혜를 볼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미국 주식에서 매그니피센트 세븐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여기가 거의 시총의 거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가 분할로 모아 가더라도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가 다 움직이기 때문에 이상한 잡주를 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세력 고래들이 암호화폐를 고점에 아직 개미들에게 넘기지 않았습니다. 이제 매집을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탐욕이 시작되는 완전 펌핑된 구간에서 어, 지금 밑에 있는 계층에게 다 던질 거라는 거죠. 근데 우리 분들은 이런 구간에 들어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육천오백만 명, 전 세계 인구 육천오백만 명 안에 들어서야 어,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인데, 근데 그걸 하려면 결국엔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 그렇게 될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드릴 것이고, 그래서 결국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의 설명 들었지만 이 비트코인이 이제 고점에 구월 달에 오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제가 아까 이 비트코인 월봉 차트를 해석해 드렸지만 그 이렇게 고점을 맞으면 이제 일반적으로 차트 패턴상 좀 내려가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십오 년 하반기 구월 달에 어, 정점 구간을 찍고 조정을 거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비티씨가 구월에 고점이라면 그러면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최대 십일월쯤에 고점을 만들지 않을까. 그럼 우리가 반대로 생각했는데 팔, 구월 달에 고점, 저점이 아니라 팔, 구월 달에 최대한 사가지고 시월, 십일월 고점에 또 우리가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좀 내려올 때 또 매수를 했다가 이런 사이클대로 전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 결국엔 이런 구월에 비트코인 구월에 고점을 찍고 좀 조정받았다가 다시 신고가 만들면서 갈 것이겠죠. 그래서 이 앞으로 유동성이 계속 엠투 통화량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근 코인베이스 씨이오조차 이 비트코인이 이천삼십 년에 백만 달러에 갈 것이다. 결국 미국 정부가 사실상의 비트코인을 최근 들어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런데 단기적인 고점은 피하고 가자는 거예요. 단기적인 고점은 피하고 우리가 시월, 십일월 이런 이제 폭등 랠리가 시작되는 시점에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잘 모았다가 고점에 잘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결국엔 잭슨홀 에프오엠씨 위원회 멘트들, 그리고 사실상의 잭슨홀 미팅에서 뭔 얘기가 나왔습니까? 결국에 파월 의장이 이렇게 물가가 올랐었을 때 잘 대응했어요. 그때 연착륙 못하고 이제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상 그런 컨트롤을 정말 상당히 잘한 분이 파월 의장이에요. 이런 거는 박수 쳐줘야 됩니다. 그런데 결국엔 뭐예요? 지금 아직까지 이 퍼센트 이내, 이 이 퍼센트 이내로 들어와야 이제 안정적으로 금리 인하를 해도 상관이 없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동성이 크게 늘어날 때 이십 년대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물가가 이 퍼센트 이내에 있잖아요. 근데 지금도 이 퍼센트 이내가 아니라 이 점 육 퍼센트 이상 위에서 있기 때문에 파월 의장이 야, 그래도 금리 인하 하려면 기본적으로 여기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했잖아. 근데 이번엔 왜 다른데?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겠죠. 그렇지만 이런 분도 결국에 압박을 받으니까 그러면 이번에 금리 인하 가능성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고용 둔화가 이제 돼버리면은 아 그럼 나도 이제 금리 인하에 한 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사실상 이제 고용 지표가 좋지 못한 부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찬스라는 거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된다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 지금 엠투 통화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 시점에서 사실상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암호화폐 비중을 아직까지 투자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겠죠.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많이 하고는 있지만 그 외 코인들에 대해서 집중적인 들어오는 모습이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월 달에 이티에프 리플이 통과가 된다고 하면은 이런 펀드 매니저들의 자금들이 사실상의 엠투 통화를 기반으로 봤을 때 바로 코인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도 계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그러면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신고가를 만들고 있죠. 나스닥도 신고가를 만들고 있고 즉 비트코인도 신고가 만들고 쉬어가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신고가를 만드는 구간에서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역사적인 패턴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런 패턴들이 나왔을 때 대부분 어때요? 일 개월 정도는 조정을 거치고요. 근데 삼 개월 이후부터는 강세, 그래서 일 년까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럼 일 개월의 조정에 우리는 겁을, 이 데이터를 알고 있고 제가 차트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럼 이거 우리가 겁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겁을 먹고 있는 투자자들이 아 진짜 이 코인 망했다 하고 어, 매도를 하는 순간 우리는 뭐가 되겠습니까? 세력들이 그 물량을 받아버려서 어, 더 주가 이 코인의 펌핑을 크게 만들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지금 앞으로 이제 물가 상승률이 결국엔 이 트럼프가 씨피아이를 계속 자극시킬 수밖에 없는 이 관세를 계속 작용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계속 늘어나면 결국에는 뭐가 될까요? 골드가 올라가고 결국엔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물가 수준 이 점 육 퍼센트인 게 어떻게 보면 코인한테는 호재인 거예요. 오히려 주식 그리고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상의 좀 부담 요소가 있는 것인데, 근데 코인 같은 경우는 가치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돈은 계속 풀어들고 인플레이션 잡지 못하는 상태에서 결국에는 금과 비트코인 가격은 장기 우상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수혜는 결국에는 엑스알피가 받아볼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시월 달에 재료가 아직까지 훼손이 되지 않았고요. 결국에는 블룸버그 이티에프 분석까지 마찬가지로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면 본격적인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올 것이라는 겁니다. 이 고래들의 자금이 더 급등이 시키도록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어, 우리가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고, 이 내용은 모든 엑스알피 투자자분이 알고 있기 때문에 시월 전까지 아직 투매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펌핑의 흐름에 따라서 또 손바뀜이 엄청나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잔잔한 팔월 그리고 구월 되는 구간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완벽하게 달라진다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욕망의크립토 팀 실력 좋잖아요. 여러분들 댓글 더보기 신청하시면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에게 좀 잡아드리고 엑스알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설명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욕망의크립토 팀 힘 정말 실력 좋은 거 아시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나 혼자 하기 너무 어렵다. 근데 이 영상 보고도 실시간 타이밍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더보기 바로 신청서 삼 초 안에 그냥 누르면 바로 문자 발송됩니다. 제가 그렇게 세팅해놨어요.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